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5장 끝에서는 신하들이 다리오 왕에게 고레스 칙령을 살펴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 보시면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렇게 신하들의 보고를 받고 고레스 칙령을 찾아보니까 우리가 1장에서 읽었던 내용 그대로 나옵니다. 이 칙령을 보고 다리오 왕이 네 가지를 명령합니다. 6절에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첫째로 내린 명령은 성전을 건축하게 하라. 8절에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둘째는 왕의 재산을 제공해서 건축이 중단되지 않게 하라. 그 다음 9절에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이 셋째로는 날마다 제물을 주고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11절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넷째로 이 명령을 변조하는 자는 멸하라.
12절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마지막 12절에서 다리오 왕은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이 이렇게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예루살렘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을 알 수 있지 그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알 수가 있나요? 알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 현장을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에도 역사하셔서 일이 이렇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려 할 때에 물론 세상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고난과 박해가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함께 하시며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눈앞에 현실만 보지만 주님께서는 전체를 보시고 또 전체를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할 때 저희 삶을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잘 견디고 이겨내게 하옵소서. 결국은 주님께서 완성하실 주님의 나라를, 그날을 꿈꾸고 기대하며 이 시간을 잘 이겨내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한날 되도록 주님 저희를 붙잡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